단단하게 생겼다.
오, 야, 어깨 봐. 저봐, 저봐, 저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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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하세요. 저는 체조의 신이 되고 싶은 체조 요정 김선우입니다.
와, 와, 와. 와.
마치 소림사를 방불케 하는 분위기. 지난해 전국을 평정했던 선우가 평행봉에 올랐다. 완벽한 평형 감각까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선우.
길게
부드러움과 절도가 공존하는 고난도 동작도 가볍게.
선우가 생각하는 기계체조의 매력은 뭐예요?
내가 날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막 시원해요.
아, 그래 나르는
체조를 할 때 하늘 위를 나는 것 같다는 체조 요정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와!
초등부 최고난도 기술인 공중돌기 이 회전을 가볍게 선보이는 선우.
와, 진짜 애가 다 본다.
만나라는 기술이 있어요. 그 기술 하나만으로도 유연성하고 힘 같이 두 단계 위에 가산점이 주어지는 기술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유연성으로 둘째가라면 서럽다는 체조 선수들도 지옥 훈련이라 부른다는 스트레칭 시간.
아우! 그거 알지, 엄마 세상에 아가야.
이번엔 선우의 차례.
여, 땅에 닿기는데? 잘 붙이고 해봐. 훈련 시켜보면은 어, 좀 어른스럽다고 해야 되나? 인내력이 강한 편이에요.
그날 저녁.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이, 갔다 왔어?
어.
훈련을 마친 선우가 집으로 돌아와 가장 먼저 찾은 것은 바로 얼음. 하루 종일 쇠붙이 체조기구와 씨름하며 생긴 몸의 통증을 스스로 달래는 선우.
영광의 상처요.
왜?
어, 열심히 하다가 다쳤기 때문에.
선우 체조시키고 어떠셨어요?
가슴 아프죠. 자고 있을 때 보면 이불 깍 밀고. 예.
그래.
아파도.
엄마 닮았네.
엄마이기 전에 체조 선수였기에 누구보다 선우 마음을 잘 안다는 엄마.
저는 그 자리에 서봤잖아요. 얼굴에 보여요. 그래서 안 물어보, 그냥 그냥 체육관 이야기 전혀 안 꺼내요.
결전의 날이 밝았다. 이천십칠 전국소년체육대회 남자 기계체조 결승. 드디어 선우의 첫 무대가 시작됐다. 마지막 최고 난도의 기술까지 실수 없이 끝마친 선우는 첫 경기에서 당당히 금메달에 목이 걸었다.
야, 얘 봐라.
연이은 평행봉에서도 철봉에서도 메달 추가 획득에 성공했다. 그리고 대회의 마지막 경기 링만을 남겨둔 상황. 과연 선우는 후회 없는 경기를 펼칠 수 있을까?
여기서 금을 따야 최우수 선수구나.
어느 때보다 집중해서 동작 하나하나를 해나가는 선우. 깔끔하게 마쳤다.
야, 올림픽이야.
총 금메달 세 개, 은메달 두 개, 동메달 하나로 전국소년체전 최우수 선수상까지 거머쥐었다.
아무에게도 실망감을 주지 않을 거예요. 조금의 안타까운 것도 없게 할 거예요.